안녕하세요. 블랙스톤 H입니다. 자, 투자를 하다 보면 이런 생각 다들 한 번쯤 해보셨을 거예요. 아, 원금은 꼭 지키고 싶은데 은행 이자보다는 좀 더 벌 수 없을까? 바로 이 고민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상품. 오늘 원금 보장증권에 대해 속 시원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. 정말 그렇죠. 수익을 쫓자니 원금이 깨질까 봐 무섭고, 안전만 생각하자니 하, 수익률이 너무 아쉽고, 이 두 마리 토끼 진짜 같이 잡을 수는 없는 걸까요?
네, 바로 그 두 마리 토끼를 잡으려고 금융공학자들이 만들어낸 게 있습니다. 그게 바로 원금보장증권, 영어로는 피피엔, Principal Protected Note라고 하죠. 도대체 어떻게 그게 가능한지 지금부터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.
원금보장증권, 이름 참 직관적이죠? 말 그대로 만기가 되면 내가 투자한 원금은 돌려주겠다. 이걸 보장하는 거예요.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. 주가 같은 기초자산의 성과가 좋으면 거기에 따라서 플러스 알파로 추가 수익까지 노려볼 수 있게 만든 거죠. 그러니까 단단한 원금이라는 안전망 위에서 살짝 점프해서 과일을 따려는 아주 영리한 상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아니, 근데 어떻게 이런 마법 같은 일이 가능할까요? 원금도 지켜주면서 수익까지 준다니. 뭔가 비밀이 있을 것 같지 않으세요? 자, 지금부터 이 원금 보장증권의 속을 한번 싹 열어서 그 구조를 샅샅이 파헤쳐 보겠습니다. 그 비밀의 핵심은 바로 결합에 있습니다. 원금보장증권은요, 사실 완전히 다른 성격을 가진 두 가지 금융상품을 하나로 아주 우아하게 합쳐놓은 패키지 같은 거예요. 자, 그 두 가지가 대체 뭘까요? 바로 다음 슬라이드에서 확인해 보시죠. 자, 바로 이겁니다. 이 구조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죠. 우리가 투자한 돈의 대부분은요, 왼쪽에 있는 안전장치, 바로 무이표채 또는 zero coupon bond를 사는 데 쓰입니다. 이건 뭐냐면 싸게 사서 만기가 되면 딱 액면가, 그러니까 우리 원금을 돌려받는 채권이에요. 이걸로 원금 보장은 끝. 그럼 남은 쬐끄만 돈은 뭘 하느냐? 바로 오른쪽에 수익 엔진인 콜옵션을 삽니다. 바로 이 옵션이 기초자산 가격이 확 올랐을 때 우리에게 추가 수익을 안겨줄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주는 거죠. 와, 정말 기가 막힌 조합 아닌가요? 자, 이론은 이제 충분히 알 것 같죠? 그럼 이제 진짜 돈이 어떻게 굴러가는지 구체적인 숫자를 가지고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. 소스 자료에 나온 예시를 보면 아하 하고 바로 이해가 되실 겁니다. 자, 여기 천 달러를 가지고 삼 년 만기 상품에 투자하고 싶은 분이 있다고 한번 상상해 보죠. 그럼 은행은 먼저 이런 계산부터 시작합니다.
음, 삼 년 뒤에 천 달러를 돌려주려면 지금 얼마를 떼어놔야 이자가 붙어서 정확히 천 달러가 될까 하고 말이죠.
그래서 연 육 퍼센트의 이자율을 가정하고 계산을 딱 해보니까 답이 나왔습니다. 약 팔백삼십오 달러. 바로 이 팔백삼십오 달러가 삼 년 뒤에 천 달러가 될 돈, 즉 우리 원금을 지켜줄 핵심 자금이 되는 겁니다.
보시는 것처럼 우리가 낸 천 달러가 이렇게 두 개로 딱 쪼개집니다. 먼저 방금 계산했던 그 팔백삼십오 달러 정도는 안전장치인 무이표채를 사는 데 쓰여요. 이 채권은 삼 년이라는 시간이 지나면 마법처럼 정확히 원금 천 달러로 변신하죠. 자, 이걸로 원금 보장은 완벽하게 해결됐습니다. 그쵸?
그럼 남은 돈 한 백육십오 달러 정도는 어디로 갈까요? 바로 이 돈이 우리에게 수익을 안겨줄 엔진, 즉 콜옵션을 사는 데 투입됩니다. 이 비교적 적은 돈이 만약 기초자산 가격이 크게 점프했을 때 우리에게 원금 이상의 짜릿한 수익을 안겨줄 가능성을 만들어내는 거죠.
자, 여기까지 들어보면 와, 이거 진짜 완벽한 상품 아니야 싶으시죠? 하지만 우리가 항상 기억해야 할 게 있습니다. 금융 세계에 공짜 점심은 없다. 모든 상품에는 반드시 얻는 게 있으면 포기해야 하는 것, 즉 trade-off라는 게 존재합니다.
그렇다면 이 원금 보장이라는 아주 강력한 장점을 얻는 대신에 우리는 과연 무엇을 포기해야 하는 걸까요? 이 상품의 반대급부, 즉 단점은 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네, 바로 그 단점들이 여기에 있습니다. 첫째, 기대 수익률이 생각보다 낮을 수 있어요. 시장에 십 퍼센트 올랐다고 해서 나도 십 퍼센트 다 먹는 게 아니라 그중 일부만 가져가거나 아예 수익은 최대 몇 프로까지 하는 식으로 상한선이 걸려있는 경우가 많거든요. 둘째, 바로 기회비용이죠. 만약에 주식시장이 막 불타올라서 엄청나게 상승한다면 아마 직접 주식에 투자했을 때보다 훨씬 적은 수익에 만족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. 좀 배 아프겠죠? 셋째, 유동성 리스크. 이건 보통 만기까지 꽉 묶여있는 돈이라서 중간에 갑자기 돈이 필요하다고 팔기가 어려워요. 마지막으로 기초자산이 주식이어도 배당금은 내 몫이 아니라는 점, 이것도 꼭 기억해야 합니다. 결국 뭐냐면 원금 보장이라는 든든한 보험을 드는 대가로 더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를 일부 포기하는 셈인 거죠.
자, 그럼 오늘 살펴본 내용 머릿속에 잘 정리될 수 있도록 핵심만 딱딱 집어서 다시 한번 요약해 보겠습니다.
오늘의 이야기는 이 세 단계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. 첫 번째, 딜레마. 투자자들은 원금은 지키면서 시장 수익도 얻고 싶어 하죠. 두 번째, 솔루션. 그래서 나온 게 바로 원금 보장 증권입니다. 안전을 위한 무이표채와 성장을 위한 콜옵션을 아주 영리하게 합쳤죠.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, trade-off.
이 원금 보장이라는 안전을 얻는 대신 투자자는 더 높은 잠재 수익률을 포기해야 한다는 대가를 치릅니다.
그러니까 핵심은 이겁니다. 원금 보장 증권은요, 수익을 막 극대화시키려고 덤비는 상품이 아니에요. 그보다는 투자자 여러분 각자의 마음의 평화를 위해서 위험과 보상 사이에서 최적의 균형점을 찾아가는 그런 도구라고 이해하셔야 합니다.
자, 오늘 원금 보장 증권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그 속까지 다 들여다봤습니다. 수익과 안정, 이 두 마리 토끼를 잡으려고 하지만 그 과정에서 더 큰 수익이라는 토끼는 살짝 놓아줘야 하는 그런 상품이었죠. 이제 마지막 질문은 여러분께 드립니다. 이런 trade-off, 과연 여러분의 투자 스타일과 철학에 잘 맞는 선택일까요? 한번 깊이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블랙스톤 H였습니다.